창세기 34장 8절부터 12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몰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 아들 세겜이 마음으로 너희 딸을 연연하여 하니 원하건대 그를 세겜에게 주어 아내로 삼게 하라. 너희가 우리와 통혼하여 너희 딸을 우리에게 주며 우리 딸을 너희가 데려가고 너희가 우리와 함께 거주하되 땅이 너희 앞에 있으니 여기 머물러 매매하며 여기서 기업을 얻으라 하고, 세겜도 디나의 아버지와 그의 남자 형제들에게 이르되 나로 너희에게 은혜를 입게 하라. 너희가 내게 말하는 것은 내가 다 주리니 이 소녀만 내게 주어 아내가 되게 하라. 아무리 큰 혼수와 예물을 청할지라도 너희가 내게 말한 대로 주리라. 아멘. 야곱은요, 4명의 아내와 11명의 아들, 그리고 1명의 딸이 있었습니다. 이 하나 있는 딸의 이름은 디나입니다. 이들은 지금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으로 가는 여정 가운데 있습니다. 그 가운데 세겜이라고 하는 성읍 근처에 잠시 장막을 치고 살고 있었습니다. 디나는 자기에게는 무척이나 새로운 도시였던 이 세겜 성읍 안이 궁금했고요. 그곳에 사는 사람들이 어떻게 살고 있는지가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세겜 성읍 안을 구경하러 갔다가 큰 변을 당하게 됩니다. 그 성읍의 추장 세겜에게 강간을 당하게 돼요. 비록 세겜이 이 디나를 억지로 강간을 하기는 했지만요, 세겜은 디나를 진심으로 사랑했습니다. 그래서 세겜의 아버지 하몰이 이 야곱의 딸 디나를 자기의 아들 세겜에게 아내로 주기를 부탁하기 위해서요, 야곱을 찾아왔습니다. 그러나 디나가 세겜에게 강간당했다는 소식을 들은 야곱의 다른 11명의 아들들은요, 몹시 분노했습니다. 그렇게 오늘 본문 말씀이 이어집니다. 8절이에요. 하몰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 아들 세겜이 마음으로 너희 딸을 연연하여 하니 원하건대 그를 세겜에게 주어 아내로 삼게 하라. 디나를 강간했던 세겜의 아버지 하몰이 야곱에게 이 딸 디나를 자기의 아들 세겜의 아내로 달라고 부탁을 하지요. 그리고 이어지는 말씀은 디나를 결혼시키는 조건에 대한 내용입니다. 9절 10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우리와 통혼하여 너희 딸을 우리에게 주며 우리 딸을 너희가 데려가고 너희가 우리와 함께 거주하되 땅이 너희 앞에 있으니 여기 머물러 매매하며 여기서 기업을 얻으라 하고.
만약 디나를 자기 아들 세겜의 아내로 준다면 이 앞으로도 계속해서 서로의 자녀들이 혼인하게 하며 이 성읍 안에서 함께 살 수 있으며 땅도 나누어 가질 수 있도록 하겠다고 조건을 제시합니다. 이때 디나를 강간했던 세겜이 거들며 말합니다. 11절 12절입니다. 세겜도 디나의 아버지와 그의 남자 형제들에게 이르되 나로 너희에게 은혜를 입게 하라. 너희가 내게 말하는 것은 내가 다 주리니 이 소녀만 내게 주어 아내가 되게 하라. 아무리 큰 혼수와 예물을 청할지라도 너희가 내게 말한 대로 주리라. 지금 세겜이 하는 말이요, 제발 디나를 자기의 아내로 달라고 하면서 만약 디나만 자기에게 아내로 준다면 아무리 큰 혼수와 예물을 말할지라도 그대로 주겠다고 말합니다. 세겜은 이 정도로 정말 진심으로 디나를 사랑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만약 여러분이 야곱이라면 또한 이 11명의 아들들이라면 어떤 생각이 드시겠습니까? 이미 디나는 세겜에게 겁탈을 당했습니다. 그러나 모른 척하지 않고 진심으로 사랑해 주는데 둘이 결혼해서 잘 살게 되면 더 좋은 것 아닌가요? 거기에다 세겜이라고 하는 그 성읍 안에서 조금은 더 안정적으로 땅도 사고 팔고 하며 정착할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그리고 혼수와 예물은 말만 하면 그 말하는 그대로 들어주겠다고 약속까지 했습니다. 누가 봐도 야곱과 이 아들들에게는 손해볼 것이 전혀 없습니다. 비록 세겜이 디나를 억지로 겁탈을 하긴 했지만 그래도 이 한 성읍의 추장과 결혼하여 가정을 꾸리는 것도 여러분 나쁘지 않지 않습니까? 오히려 좋은 일이라고 생각이 되기도 해요. 지금은 성 밖에 임시로 장막을 치고 살고 있지만 앞으로는 이 안전한 성 안에서 더 안정적으로 정착할 수 있는 기회가 야곱에게 찾아온 것 아닌가요? 누가 봐도 나쁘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좋은 기회가 이 야곱의 가문에 찾아왔습니다. 과연 야곱과 11명의 아들들은 세겜과 그의 아버지 하몰의 이 제안을 어떻게 했을까요? 다음에 이어지는 말씀을 통해서 그 결과는 함께 나누도록 하고요. 저 여러분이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함께 나누고 싶은 것은요, 지금 하몰과 세겜의 제안이 나쁜 말도 아니고 잘못된 말도 아닙니다. 사실은 맞는 말입니다. 어쩌면 야곱의 이 가문에 더 유리한 제안이기도 하죠. 그런데 야곱에게 더 좋고 유리하다는 그 기준이 무엇인가요?
우리는요, 무슨 기준으로 이들의 제안이 좋은 제안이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다름 아닌 내 생각의 기준이 되어서 이 제안이 좋은지 혹은 나쁜지를 판단하고 있는 것 아닌가요? 만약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라면 지금 세겜과 하몰의 제안이 정말로 좋은 제안이겠습니까? 확실한 것은요, 내 자신이 기준이라면 분명 이 하몰과 세겜의 제안은 이보다 더 좋을 수 없는 조건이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된다면 그래도 이것이 좋은 제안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잠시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생각을 해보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땅은 이 세겜 땅이 아니라 가나안 땅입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다른 이방 민족과 섞이는 것을 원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랬다면 차라리 형 에서를 따라갔을 거예요. 이 정도만 생각해 보아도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보면 이 제안은 좋은 제안이 아닙니다. 아니, 이 좋다 나쁘다를 말하기 이전에 옳은 모습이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들은요, 세상을 살아가면서 참 많은 선택의 갈림길을 만나게 돼요. 이때 우리들은 내가 보고 듣기에 좋은 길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했을 때 정말 옳은 길이 어디인지를 분명하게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아무리 맞는 말이라 할지라도 분명한 기준은요, 하나님의 말씀이어야 합니다. 저 여러분이 이 믿음을 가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하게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들이 살아가면서 참 여러 가지 선택의 갈림길에 놓이게 됩니다. 그때 우리들은 우리의 생각과 기준에 보기에 좋은지 좋지 않은지를 판단할 텐데 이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하여서 이것이 옳은 길인지 옳지 않은 길인지 하는 것들을 분별할 수 있는 놀라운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인생길에 여러 선택의 갈림길에 놓이게 될 때 우리의 생각과 기준이 아닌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잘 판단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축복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안개가 날 가리워 내 믿음 흔들리려 할 때 나 주님께 나아가네. 주님은 산 같아서 여전히 그 자리에 계셔 눈을 들면 보이리라 날 위한 그 사랑. 주는 나의 도움이시며 주의 계획 영원하시네. 주의 위엄 앞에 믿음으로 순종해 예배드리리. 주님께서 날 이끄시며 주가 항상 함께 하시네. 주의 사랑 안에 믿음으로 순종해 예배드리리 영원히. 주님은 산 같아서 여전히 그 자리에 계셔 눈을 들면 보이리라 날 위한 그 사랑. 주는 나의 도움이시며 주의 계획 영원하시네. 주의 위엄 앞에 믿음으로 순종해 예배드리리.
주님께서 날 이끄시며 주가 항상 함께 하시네. 주의 사랑 안에 믿음으로 순종해 예배드리리. 주는 나의 도움이시며 주의 계획 영원하시네. 주의 위엄 앞에 믿음으로 순종해 예배드리리. 주님께서 날 이끄시며 주가 항상 함께 하시네. 주의 사랑 안에 믿음으로 순종해 예배드리리. 주님께서 날 이끄시며 주가 항상 함께 하시네. 주의 사랑 안에 믿음으로 순종해 예배드리리. 주님께서 날 이끄시며 주가 항상 함께 하시네. 주의 사랑 안에 믿음으로 순종해 예배드리리. 주님께서 날 이끄시며 주가 항상 함께 하시네. 주의 사랑 안에 믿음으로 순종해 예배드리리 영원히.